하루 3번 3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 전달해드립니다. 먼저 11월 15일 화요일 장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한 반면 코스닥은 장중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2%대 오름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화요일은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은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코스닥 시장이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코로나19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회복하면서 코스닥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또다시 재유행 조짐을 보이면서 치료제 그리고 백신 관련주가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중앙방역대책본부는 1일 신규 확진자가 72,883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7만 명대를 기록한 것은 지난 9월 15일 이후 2개월 만인데요. 이런 소식에 의해서 신풍제약과 일동제약과 같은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신풍제약은 이틀 연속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코로나 치료제인 피라맥스의 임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대표적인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입니다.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과 함께 코로나 경구 치료제 조코바를 개발한 일동제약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더불어 코로나19 국산 1호 백신 개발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도 최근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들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와 같은 대형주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적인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은 약간 눈치 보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연준의 긴축 의지가 뚜렷하다는 것이 지난주 통해서 밝혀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둔화 이슈가 잠잠해졌어도 계속 지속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선전을 보이면서 월가는 이에 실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속적인 단기 대응으로 지금의 반등을 현금화하는 구간으로 삼으시면서 리스크 관리에 힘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김호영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3분 시황과 함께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